S&P500 이걸 적립식으로 모아갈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무엇인가요?
네. 샀다 팔았다를 많이 하니까 수익률이 얼마나 남았나 보니까 영 점 이 퍼센트인 거예요. 투자 원금 대비.
<gasps>
장기간 우상향하는 종목에 대한 투자의 관점하고는 조금 맞지가 않았던 건데, 근데 그거를 깨어 나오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타이밍을 재서 투자를 했을 때, 그리고 적립식으로 매수를 했을 때 투자 성과를 비교한 건데요. 기간에서 적립식 매수를 했을 때 성과가 더 뛰어났습니다.
네, 광화문 금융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워낙 또 유명하시지만 또 저희 채널에 처음 나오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통계전공 광화문금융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현재 월급쟁이 부자들이라는 채널에서 주식 멘토로 활동하고 있는 광화문금융러 진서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래전부터 채널을 또 운영하고 계시면서 정말 투자자들한테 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좋은 정보를 제공해 오고 계신데 어, 최근에 책이 나왔다고 들어가지고 월 삼백만 원 버는 주식 투자 공식.
음. 음. 네. 아, 네. <laughs>
야, 이거 꿈의 뭐 숫자 아닙니까?
아, 그렇죠.
네.
이제 많은 분들이 다들 원하실 수 있을, 그리고 또 저도 한때 굉장히 바랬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막, 막 몇 억 벌고 막 이런 거 너무 비현실적이고 누구나 잘 따라하고 인내하고 공부하면은 또 벌 수 있는 실현 가능한 숫자이기 때문에 과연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달성 가능한지 오늘 하나하나 금융러님을 모시고, 제가 그냥 작가님이라고 편하게 그냥 이렇게 호칭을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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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네.
작가님을 모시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 S&P500 어떻게 본다면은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또 많이 투자하는 그런 인덱스 지수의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걸 적립식으로 모아갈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무엇인가요?
음. 음, 음, 음. 네. 네. 아, 제가 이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해서 S&P500을 매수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좀 바꾸기 시작했나, 그리고 제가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왜 이런 방식을 권해드리는지 이것부터 한번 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주식 투자를 하는 것에 사람들마다 이유가 조금씩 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냥 어, 용돈벌이 수준으로 좀 얼마라도 벌어서 우리 애기 뭐라도 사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신데, 근데 사람이 좀 나이를 먹을수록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내가 지금 내 월급만 갖고서는 결혼이라도 <laughs> 제대로 할 수 있을까?
<laughs> 그렇죠, 네.
또는 어, 한때는 또 내 집 마련이 되게 막연하고 어렵고 힘든 목표이기도 했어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주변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때가 어, 마땅치 않은 느낌이어서 그런 때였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주식 투자가 어떻게 보면 생존의 수단이다.
음. 네. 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이거는 내가 하지 않으면은 내가 원하는 미래를 꿈꿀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해서 한 입사를 하고 난 다음에도 한 이 년 동안은 진짜 씨에프에이라든지 뭐 회계사 수험 공부까지 할 정도로 새벽 두 시까지 굉장히 열심히 주식 투자 공부를 했어요.
음. 네. 오.
심지어는 차라리 세무사 공부를 하는 게 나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이제 이 년 동안은 열중을 했던 시기가 있는데, 제가 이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계좌의 수익률을 한번 정리를 했어요.
아. 네네.
워낙에 샀다 팔았다를 많이 하니까 수익률이 얼마나 남았나 보니까 영 점 이 퍼센트인 거예요. 투자 원금 대비.
<gasps>
그러니까 친구들은 입사를 하고 뭐 차도 사고 여행도 다니고 막 여자친구도 사귀고 막 다 이제 자유롭게 지내잖아요.
네. 네.
근데 나는 그 시간을 다 포기를 하면서, 하면서 수익률을 딱 봤는데 영 점 이 퍼센트면 아, 차라리 이럴 거면 <laughs> 예금이나 들걸. 또 은행원 출신인데.
네. 그러네요, 진짜.
근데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소위 현타라는 게 왔죠. 그러다가 이제 누워 있었는데 그 제레미 시겔 교수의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는 책을 되게 많이 읽었었거든요.
음.
거기에 수없이 나온 그래프 중에 하나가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근데 그 에스앤피 오백을 원래는 아, 이거는 돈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야, 일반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불현듯 머리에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음.
어? 장기 투자를 했을 경우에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데 왜 나는 힘겹게 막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 잠자는 시간까지 쪼개가면서 투자 공부를 했을 때에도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수익을 내지 못했을까? 아, 내가 투자법에 있어서 뭔가 잘못된 것이 있다 라고 생각해서 에스앤피 오백을 적립식 투자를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음. 아.
그런데 이게 사실 그래프, 이제 장기간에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고 적립식 투자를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으시는 분들도 많고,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저처럼 한때 되게 힘들었던 <laughs> 기억이 있으셔서 나도 그렇게 해야지 라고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천하기에는 되게 힘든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그게 뭐냐면은 막상 매달 월급 들어오는 날에 적립식으로 모아가려고 하니까 어? 지난달에 올랐고 이번 달에 더 올랐어.
음.
그러면은 사람 심리가 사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아.
더 비싼 가격에 사야 되는 느낌이니까.
맞아요. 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특히 이제 국내 코스피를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그 횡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의 그 보통의 습성이, 특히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은 좀 비싼 가격에 팔고 저점에 매수하고 이걸 반복해야지 수익을 낸다라는 인식이 강하게 깔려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좀 더 생각해 보면은 장기간 우상향하는 종목에 대한 투자의 관점하고는 조금 맞지가 않았던 건데, 근데 그거를 깨어 나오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떨어지면은 일반적으로라면은 기분이 좋아야 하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우상향할 것을 전제로 한다면은. 근데 또 주가가 떨어지면은 무서워요.
언제까지 떨어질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시장이 떨어질 때는 워낙에 무시무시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또 손이 안 가는 거예요. 지나고 난 다음에는 또 다시 올라 있고, 아, 그때 살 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오히려 어, 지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적립식으로 그냥 매수했을 때보다 내가 타이밍을 잡고 매수를 했을 때 뭔가 성과가 더 안 좋더라고요. 그 짧은 기간 동안임에도 불구하고.
네.
그래서 저는 S&P 오백을 적립식으로 모아 가셔야겠다라고 하신 그 계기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 계기를 잊지 마시고 지금 그때 마음 먹은 것을 계속 실천하는 그 과정을 지켜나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통계학을 전공을 했다 보니까 이렇게 정성적으로 이렇게 하셔라 하셔라 이렇게 말하는 거에 대해서 제 스스로도 <laughs> 납득을 좀 못하거든요.
아. 음.
그래서 과거 데이터를 이제 갖고 와봤습니다. 이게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이제 기간 동안에 S&P 오백을 타이밍을 재서 투자를 했을 때, 그리고 적립식으로 매수를 했을 때 투자 성과를 비교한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전년도에 만약에 S&P 오백이 올랐다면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 곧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안 사고 싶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안 사는 것. 그래서 만약에 올해 떨어지면은 내년에 올해 안 산 투자 원금까지 합쳐서 내년에 더 매수를 하는 것, 이것과 그냥 해마다 계속 일정하게 매수를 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비교한 거예요. 그런데 그 데이터가 총 오십육 개의 기간이 나오거든요. 장기 투자를 했을 때. 그 중에서 서른아홉 개의 기간에서 적립식 매수를 했을 때 성과가 더 뛰어났습니다.
어.
그러니까 약 칠십 퍼센트의 승률이 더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최근 들어서는 이십이 년 연속으로 계속 적립식으로 꾸준히 모아갔을 때 성과가 더 좋았다. 최근에 겨-, 이십이 년 연속으로.
이십육 년 연속이요. 어. 아, 이십이 년 연속.
네, 최근의 경향성만 놓고 보면은 더욱 그러하다.
와. 네네. 음.
그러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뭐 연준이 돈풀기를 통해서 경기를 부양하는 거에 대해서 뭐 설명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것 빼고도 일반적으로는 S&P 오백은 장기간 우상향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상향하는 힘을 믿고 투자를 한다면은 그냥 타이밍을 재는 것보다 특히 월급쟁이라면 일정하게 꾸준하게 매수를 하는 것이 더 성과를 낼 확률이 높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근데 요즘에 특히 많이 나오고 있는 말 중에 하나가 S&P 오백이 어떻게 보면 약간 이례적으로 작년에도 많이 오르고 올해도 많이 올랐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담스럽죠, 그래서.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년 연속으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또 한편으로는 거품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물론 거품을 뭐 어떤 기준으로 보냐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그래서 똑같은 기준으로 과거에 이 년 연속으로 주가가 올랐을 때 삼 년 차의 수익률은 어땠는지 그걸 확인을 해봤어요.
네.
근데 이 년 연속으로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가 총 열한 번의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 여섯 번은 그 다음 해도 주가가 올랐고, 그러니까 여기만 하더라도 과반 이상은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다섯 번의 사례에서 주가가 하락했는데 그 중에 세 번은 경기 침체였어요.
음.
근데 원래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가 발생하면은 주식시장이나 뭐 부동산 시장 다 이제 무너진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알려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년 연속으로 에스앤피 오백이 올랐다는 이 변수 자체보다도 경기 침체가 일어날 것인지 아닌지가 훨씬 중요한 의미가 될 수도 있다. 그걸 제외하고 나면은 오히려 에스앤피 오백이 이 년 연속으로 올랐다고 하더라도 삼 년 차에도 올랐던 경우가 더 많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종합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심리적으로는 당연히 뭔가 오르면은 사고 싶지 않고 뭐 그런 심리적인 것들이 있겠죠. 하지만 그런 심리적인 것들은 다 차치하고 감성적인 영역을 배제를 하고 꾸준하게 모으기로 마음을 먹었으면은 그대로 실행에 옮기는 것이 일반적으로는 더 합리적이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적립식으로 꾸준히 룰 베이스로 모아가는 게 웬만해선 좋은 성과가 나온다.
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